Hypnotized, I don't know why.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오늘 저희 결혼기념일이래.
아, 내가 먼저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결혼기념일 축하해.
축하해. 음,
음.
이뻐.
어. 근데 워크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일로 다시 일로 일로. 나한테 앵겨. 오, 음, 오, 어떡해, 어떡해.
근데 이렇게 워크샵에 와서 맞이하는.
어? 아, 근데 오늘 결혼기념인 줄 완전 모르고 있다가 일어나서 날 달력을 보고 자기는 내가 말해줘서 알았지.
일어나서 알았지, 나도.
어, 되게
음.
아, 여기 오니까 너무 밤에 우리 어제 워크숍도 세션 투 밤 열한 시에 끝나가지고 열두 시에 끝났다. 거의 열한 시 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나 목이 조금 돌아왔지. 치지 말고 아껴야지.
막 놀면서 소리 지르랴, 워크샵에서 얘기하랴, 목이 나만 할.
어, 나만 하고.
음.
그래서 얘들아 여러분 이쪽으로 막 이러고 가.
그러니까
어, 문 잠겼다.
저거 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저거.
저쪽에 다 잠가야 되겠네.
음, 음.
우리 갈 때. 앉아볼까? 제가 지금 내려.
음. 어, 누구 자전거 타고 왔다 하나. 얘들 다 자전거 타고 왔네.
아, 이렇다, 이렇다.
어, 일, 이렇게 일찍 일어났었어.
어, 어디 갔다 왔어?
오늘 그 아침에 예배 드리고.
아, 오늘 일요일이지.
어, 예배 어디서 드렸어요?
저희 방에서요.
방에서.
저희 방에서.
저희
하고 자전거 타고 왔어요.
자전거.
바로님은 남영님이랑 러닝도 했어요.
진짜?
러닝도 하고.
진짜 진짜?
아니.
어제 그래도 일찍 잤어?
어, 또 오늘도 초록초록한. 아니, 여기는 고기류가 좀 더 많고 한식이 되게 제대로 있어가지고 제육볶음, 닭볶음탕, 무엇보다 김치가 있다는 거.
어, 아까 냄 지나가는데 김치 냄새가 확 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 일단 골라올 거는 더 많았는데 먹을 게 어떤지 한번 봅시다.
아, 일단 커리 딱 봐도 좋아 보이잖아요.
음, 조식은 실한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또 시작됐다. 시작됐다.
자, 우리 스-, 요트 투어 스노클링을 하러 갑니다.
앉으세요.
와, 내리자마자 여태까지와 사뭇 다른 분위기의 어, 로컬 분위기가 확 옵니다.
괜찮아요.
We have, we have. Yeah. 자, 이제 들어오세요. 조심조심.
우와, 미쳤어. 이게 무슨 일이야.
근데 배가 생각보다 많이 흔들린다, 그지? 어.
멀미하는 거 아니겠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
하나, 둘, 셋.
왜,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한 번 더! 못 봤어. 한 번 더! 아! 알바 오셨나요? 알바 오셨나요?
수영을 이러려고 배운 거예요.
어, 그럼요, 그럼요. 이런 거 안 무서워하려고 수영을 배워요. 저희 수영료에 다 포함된 거예요.
와, 미끼를 이렇게.
어머, 소름 좋은데. 근데 여기 분들이 더 신나시는 것 같은데 좀 기분 탓인가?
아니, 아니, 기분
이분들이 더 즐거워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기분 탓.
아무 느낌이 없네.
어?
어, 잡았어?
응. 어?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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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아닌가? Fish, fish! Very, very big! Very big!
주문을 외우는 거 같아.
나 잡았어.
진짜?
Leopard, leopard 엄청 엄청 화려한 물고기야. 야, 역시 바다님은 물고기도.
와.
자, 그래도 다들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그지?
맞아요.
어.
이제 스노클 하러 갑시다.
어.
네.
물속에 하나가 보이는데? 아, 아, 나 입술, 입술이 너무 따갑다.
어, 어, 이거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열두 시?
아, 너무 따가워.
아, 입술, 입술도 따가워. 아.
아.
아, 아, 그렇게 잡아줘야 되는구나.
자, 자, 자. 다시도 올라올 거지?
왠지 노를 저어야 될 것 같아.
거기 뭐가 떠다니는 거야?
어, 뭐 누가 놔두고 갔나?
발, 발 끼는 건 것 같아. 남현이도 탔네.
<laughs> 아니요, 못해요, 지금.
오, 남영이 되게 멋있다, 저렇게 하고 있으니까.
오,
되게 전문가 같아, 저 래시가드랑.
전문가.
어. 어, 아, 나 다큐멘터리 찍으러 온 것 같아. 어.
어. 살려줘. 우와, 제군들 화이팅!
대박.
우리 이거 무슨 부대? 강철 부대?
경찰 부대.
강철 부대. 우리 지금 우리 우리 보트로 왔다.
부대.
자, 우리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뒤로 뒤로.
계단이 좀
아니면 이걸 좀 주면 좋은데, 로프를. 돌려 돌려. 강철 부대 힘을 내라. 오, 화이팅! 우와, 잘한다 잘한다. 와.
어디야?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들 힘들어 수영해서 엄청 맛있을걸? 어, 아, 뭔가 빡셌습니다.
잘했다. 어, 땅이 좋다.
혜진아, 너무 수상해 보여. <laughs> 어, 잘 놀고 왔습니다. 뭔가 몸에 소금기가. 어. 어. 아, 돌아왔습니다. 귀가. 귀가. 오늘 되게 우리 험난한 코스를 마치고 식사를.
이렇게 뛰어오시는데 어떻게
아, 지금 이분이 다른 화장품을 사.
오, 내가 뭐라는지 알죠?
아니
죽여버리는 거.
아니 쿠션을 내가 살 수 있으면 디마크 쿠션 살 수 있으면 너무 사고 싶은데 받은 적도 없고.
어.
자, 이상, 이상 최후의 발언 기회 끝났고요.
네.
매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표님 발음 너무 리얼합니다.
어, 전직이 의심되는.
어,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린다 이게 아니라 죽여버린. <laughs> 어, 노을.
아, 여기 우리 자기님이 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즐거운 푸꾸옥 여행 되세요 라고 써있어요.
찍어주세요.
어, 맛있는 냄새.
나 영상 보고 찍은 거 아니야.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미쳤다.
어, 담글 줄 아네.
고기 왜 안 먹어? 그니까.
야, 이거 김치 너무 맛있는데?
나 지금 약간 세포가.
한식 세포가 살아나고 있어.
어, 대박 사건.
와, 맛있다. 아, 이거 잘하네. 맛집이나 보다.
와, 이건 뭐야?
젓갈인가?
젓갈이야?
어,
여기 약간 한국 사람이 하나?
오, 그런가?
그럴 수 있어. 어, 이 명이나물 놓은 거 보니까 어,
그러니까 명이나물 할 정도면 보통은 아닌데.
어, 한국 사람이 어쨌든 관여를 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며칠 됐다고 한식 먹는데 이렇게 맛있어, 그지?
진짜 맛있다.
어,
아, 오늘 메뉴 선택 너무 잘했어.
진짜 탁월하다.
어, 탁월하다.
딱 생각날 때쯤 됐었나 보다, 그지? 어.
어때요, 맛?
음. 맛있어. Unbelievable.
와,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다. 와.
아.
역시 한식을 이렇게 챙겨서 먹어줘야 돼.
어, 그치.
아. 아, 이렇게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쪼매. 이렇게 쪼맵니다.
야, 대박이다, 진짜.
훔쳐가지 말라고. 어. 아, 이 장바구니 엄청 특이하네.
야, 이거 좋다.
트렁크인 줄.
어. 저분들은 마음도, 아, 이제 그 선물 살 거.
어.
이거 뭔가 귀엽게 생겼다.
어.
백후추.
푸꾸옥이 후추로 유명해요?
화이트 페퍼. 어, 정말 거의
후추로 유명하대요. 한 팔십 퍼센트가 베트남에서
어.
다 생산이.
만들어진 거.
어.
도대체 뭘 샀는지 그들은.
오늘 킹콩마트 쇼핑 하울을 하겠습니다.
하울을 할 겁니다. 엄마 거, 화이트.
화이트 엄마 거, 레몬 소금 제 거, 후추, 이거 후추 간 거, 간 거, 간 거 선물용.
엄마. 역시. 응. 간 거, 오케이, 오케이. 안 간 거, 간 거. 아, 중요하죠.
그리고 얘는 소, 새우 소금 선물용이고, 아, 이거 마카다미아가 이제 아버지가 견과류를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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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금이 이렇게 많이 필요한 줄은 오늘 처음 알았어. 아하. 아, 아버지가.
어.
좋아하셔요.
아.
네, 멀, 이 밀크티가 너무 맛있대.
진짜?
왜 두 개만 사왔을까라는 블로그를 봐가지고.
봤어요.
어.
어머머머. 이것도 있는 건가? 요것도?
네, 들어있어요.
어머! 그걸 이제 말하면 어떡해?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하나 압수. <laughs>
아, 이거 신라면 언제 먹고 싶을지 몰라가지고 이건
좋아요.
아, 현명하네.
아, 현명하네. 아유.
근데 자기 거 하나만 딱 샀네?
그치.
어, 혼자 먹겠다는.
그래서 아, 이러고 이제 젤리 이제 모듬 모듬이고 이거는 맛있대요.
음. 아. 와, 모듬 젤리. 어, 이거 뭐야?
이거 치즈 머시기 과자인데 이거 선물용.
과자. 뭐, 보니까 아니고?
아닙니다. 이건 제 거 본인 거.
다 먹을 거네요?
그리고 다 이게 선물.
<laughs> 그런 거.
자, 망고.
어, 선물, 선물.
망고 지금 하네.
와, 망고 젤리. 이거 맛이 있어요?
이게 맛있대요.
아, 엄청 맛있대요.
여러분 한번 드셔, 아직 안 드셔보셨죠? 어, 궁금하네요.
다섯 개 선물.
오케이. 선물, 오케이.
다섯 개를 샀어? 그러면 이 무거운 이거 있었네.
가방에 다 들어가죠?
네, 가족이랑 이제 친구랑 이렇게 샀고, 아버지가 또 견과류를 좋아하셔가지고 또 아빠 거, 뭐 이거 선물, 이거 선물이고
아버지 거. 우리 아버지 거. 이쁘네. 이런 게 있었구나. 어머 어머 이런 거 살 거 자기야. 이런 어 알록달록.
이런 거 아빠 거.
아버님을 아주 사랑하시네.
아유, 그냥 아빠
이런
아빠 너무
좋겠다.
선물.
좋겠다. 이거 선물.
선물이고 이거는 그냥 먹어보려고 샀어요.
음.
그리고 아, 이것도 선물용이고요.
네. 어, 젤리.
네.
와.
이거 언니 거 이제 칠리 소스.
언니 언니. 언니는 하나.
음.
아버지 거 많이.
칠리 소스고 이제 마그넷.
마그넷.
안새우 마그넷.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이런 걸 사는 사람이 있군요.
어?
어. 정말 귀엽습니다. 아니 정말 정말 귀여워가지고 와.
귀엽죠, 귀엽죠. 그리고 이거 선물, 친구들 선물용으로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소주잔인데 너무 예뻐.
네네네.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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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술도 안 드시는 분이.
아니 술도 안 드시는데 과음하시나요?
친구들. 그리고 제 거는 그거 에스프레소 잔으로 샀어요.
어. 아,
음.
괜찮죠?
넘칠 것 같은.
넘칠 것 같아.
그니까.
그냥, 그냥 샀어.
내 말, 내 말이 내 말이 넘칠 것 같아.
저한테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어, 넘칠 것 같은데?
<laughs>
넘칠 것 같은데? 진짜?
샀어, 샀어, 그냥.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샀어요.
왜 물어본 거야?
예쁘죠?
그럼 빨리 빼주면 바꿔주면 되니까.
왜 물어본 거야?
에, 에, 에.
어, 아, 조심, 이거 안 깨지게 마, 돌돌 말아갖고 포장하셔야 돼요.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네네네. 오!
저는 컵라면 내 거랑 혜진이 거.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네.
아니, 저한테 왜 하나만 사오셨나고.
난 두 개 샀잖아. <laughs>
맞으신가요?
근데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이거 한국에도 파는 거.
그 다음에 제가 껍질 까먹, 심심할 때 껍질 까먹으려고.
아, 마카다미아.
오.
좀 이따.
그 다음에 아몬드 페페로 좋아해요.
어머, 뭐야?
물총.
굉장히 개성이 강한.
이 물총은 저희 조카 선물이가 아닙니다.
아, 아니고.
제가 이걸로 님들 쏠려고 샀어요.
죄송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가 결제를
끝.
어, 여기 베트남 맞나요?
해드렸네요. 한국, 한국.
베트남 맞나요? 아, 아, 한국.
이거 있잖아요.
아하.
아하, 자, 요렇게. 아, 너무 좋아졌다.
어. 필요 없는 공급.
아, 이거 과장님 우리 이거 왔잖아요.
아, 맞아.
이거.
어땠어요?
어, 아니 근데 이거 괜찮아. 근데 색깔만 까만 까만색이면 좋은 것 같아.
좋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죠, 그죠.
드디어 받았습니다.
아, 받았어. 야, 열어보세요.
이제 앞으로는
열어보세요. 응, 한번 열어보세요.
어,
앞으로는 자사 제품만 쓰는 것으로.
이제부터는 자사 제품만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브이데이 쓰고 싶어서 쓴 게 아니에요.
알겠어.
어, 뭐지?
<laughs> 거의 요번 여정 내내 괴롭힘 수준. <laughs> 담당 일진. <laughs> 어.
조심해. 어우, 차가워.
어.
어.
<laughs> 살 걸 그랬다.
그러니까.
총싸움하게. 어.
어, 오빠 왜 하나만 샀어?
나만 괴롭히려고. <laughs>
지금 토탈했어 지금.
어, 쏴라 그냥.
비가 내리네. 역시 우리 아빠.
누가 우산을.
<laughs>
포구, 포구. 포구가 왔어, 지영님. 소나기에서 포구가.
자, 저희는 지금 저희 자우님이 꼭 유아풀에 가서 슬라이드를 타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거기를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 통과해서 가면 돼요, 자우님. 이쪽으로 지나서 저쪽 끝, 어, 저쪽 뒤에 있었어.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구나.
어, 일단 여기다 놓고
아니, 지금 그냥 엉덩이만 지금
놀라도 되는 거죠?
한번 가봐, 가봐. 올라가서, 어.
이제 지켜봐 줄게.
어. 아니, 바다님 누우면 되게 빨라져. 어, 어.
저 앉아서 내려갔어.
근데 무서워. <laughs>
그러게. 패들보드, 패들보드 위에서 요가하는 거 알죠?
어, 어. 그게 과연 보기만큼 편할까? 여기 들어갑시다.
일로 가시면 됩니다.
이 view가 진짜 완전 와, 장난 아니야. 어. 아침에 진짜 깜짝 놀랐어.
음.
어, 어.
어, 닭고기 볶음밥이 더 되게, 그지?
음, 맛있어 보이네요.
어, 맛있어 보이네.
대박이다.
음, 푸짐하네, 그죠?
음. 음.
소스 좀 덜어줄까?
어, 되게 이렇게 대가족 식사 같다, 이렇게 먹으니까. 음, 음.
응. And the tropical beer too. 어. 이건 내 거 아닙니다.
이거 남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맛있다, 맛있다. 소주.
Flower for you.
Thank you so much.
All right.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for coming.
Yeah.
와, 너무 예뻐.
We do. We do. The test you have to be one hundred percent.
Okay.
You have to have, have fun.
Welcome to the new class. On the air conditioning.
오케이.
우와, 세상에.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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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물고기 사진이 그림이 다 이렇게 어류학과라서.
One is the swimming pool.
오케이.
By yourself.